어, 원장님 식사하세요?
나도 이제 먹고 살아야지.
매번 점심에 도시락 싸오시던데 뭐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내가 먹는 식사야.
김치, 우삼겹, 밥이랑 샐러드도 없이 단백질만 드셔도 괜찮아요? 통풍 오시는 거 아니에요?
통풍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이렇게 먹는다고 통풍이 오지는 않아. 이게 일종의 이제 카니보어라고 하는데 요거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해보고 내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기본적인 거를 설명을 좀 해줄게.
어, 좋아요. 저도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미와 친한 의사, 미용의학을 이십삼 년째 하고 있는 미친의사 김광태입니다. 오늘은 우리 조대포가 내가 먹고 있는 식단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카니보어 식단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얘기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원래 좋아하셔서 이렇게 식단을 짜신 건지 아니면 건강에 진짜 실질적으로 도움이 돼서 이렇게 카니보어 식단을 짜신 건지 좀 궁금합니다.
뭐 우리 집이 어려서부터도 좀 가난한 집안이었고 실제로 어려서부터 고기도 되게 싫어했어.
음.
어떻게 보면 옛날에는 진짜 거의 뭐 비건에 가까웠지. 채식 위주의 식사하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김치니까.
음.
그래서 지금도 카니보어라고 하지만은 김치를 항상 같이 먹고 있고, 지금 내 식단 가지고 카니보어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워.
약간 치팅을 조금 좀 섞인 건가요?
그렇지. 치팅이 좀 섞인 거지.
완벽하게 하긴 좀 어려우니까.
몇 년 전에 저탄수 고지방이 난리가 났었잖아요.
음, 저탄고지. 그렇죠.
어떤 게 차이점이에요?
단계를 나누자면은 카니보어가 있고 키토제닉이 있고 그 다음에 저탄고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오리지널 카니보어는 실질적으로 탄수화물이 거의 제로에 가깝고 채식을 완전히 배제하고 육식만 먹는 거.
음. 음.
더 극단적인 카니보어는 반추동물이라 그러지, 그런 고기나 내장을 먹는 게 실질적으로 카니보어를 가장 극단적으로 하는 방법이고, 키토제닉은 탄수화물을 이십에서 한 오십 그램 정도는 섭취를 하는 게 이제 키토제닉이고, 대신 우리가 에너지원으로 지방의 양을 많이 늘리는 거고, 거기에 단백질을 적정 수준 먹어주는 게 키토제닉이고, 뭐 저탄고지는 보통 뭐 한 오십에서 백오십 그램 뭐 그 정도 이상은 탄수화물을 섭취해도 된다고 돼 있으니까, 저탄고지는 우리가 일반식에서 탄수화물을 많이 줄이고 에너지원을 지방으로 조금 더 늘리는 개념이 저탄고지인 거죠.
음. 어. 네.
그러니까 좀 단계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식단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즘에 확실히 좀 에너지가 있으시고 활기가 있으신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드시면서 이런 거 좀 달라졌다 하시는 거 있으세요?
처음에 보이는 효과는 내장 지방이 진짜 잘 빠진다는 거. 나이가 먹으면 내가 아무리 운동을 하고 음식 조정도 나름대로 열심히 해도 내장 지방이 잘 빠지지는 않더라고. 근데 카니보어 딱 한 삼, 사 개월만 하면 거의 내장 지방이 내 몸에서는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이상이 다 빠져나갔고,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장 지방이 거의 없어진 것 같아.
음. 음. 제가 식탐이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고기를 진짜 좋아하는데 그러면 진짜 먹고 싶은 만큼 먹어도 괜찮은 거예요?
카니보어는 음식을 먹고 싶은 만큼 충분히 먹고 포만감을 느끼도록 식사를 하더라도 지방이 진짜 몸에서 딱 필요한 만큼만 빠지는 것 같아. 내 경험상.
음, 말씀해 주시는 걸 듣다 보니까 고기도 종류가 많잖아요. 어떤 고기를 가장 자주 드시고 몸에 좋다고 생각하세요?
반추동물의 고기가 가장 좋다 그래요. 그 중에서도 내장육, 내장육이 가장 건강에 좋고 내장육 안에 영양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있다 그래요.
음,
육식동물이 채식동물을 잡아먹을 때 보면은 주로 내장부터 파먹어요.
음. 뭐 간이나 심장, 어,
그렇죠. 그 이유가 바로 그 내장 안에 영양분이 가장 풍부하기 때문에 먹고, 사람들도 카니보어 할 때는 내장을 많이 먹는 게 건강에 상당히 좋아요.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근데 샐러드도 하나 없이 이렇게 먹어도 괜찮아요? 뭔가 소화도 안 될 것 같고 콜레스테롤도 높아질 것 같고 좀 걱정이 되는데 그런 건 괜찮아요?
콜레스테롤 얘기도 좀 해보면은 콜레스테롤 자체가 실질적으로는 우리 몸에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성분이거든.
네.
우리가 LDL 콜레스테롤이 항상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원인이 육식이라고 따지면은 고기를 많이 먹는 사람들이 LDL 콜레스테롤이 훨씬 더 높고 심혈관 질환이 훨씬 더 많이 생기고 그걸로 인해 사망 원인이 더 많이 생겨야 되는데, 육식을 주로 하는 에스키모인이라든지 마사이족 같은 경우도 주로 육식을 하는데, 마사이족이나 에스키모인들의 그 혈액 검사를 해보고 심혈관 질환을 체크해 보면은 그런 환자들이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이런 나라들보다 훨씬 그 비율이 작다는 거죠.
음, 음, 아, 음, 음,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약이 몇십 년 전보다 처방량이 엄청나게 증가를 했어요. 그거 먹으면 이제 LDL이 뚝뚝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심혈관 질환 사망률도 줄어들어야 되는 거고, 근데 실질적으로 콜레스테롤 약을 처방한 거에 비례해서 심혈관 질환의 사망률이 증가를 하고 있어요, 오히려.
음, 음,
실질적으로 카니보어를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전부 다 콜레스테롤이 올라가요. LDL도 올라가고 HDL도 올라가고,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음,
근데 상대적으로 중성지방이 뚝 떨어져요.
음,
중성지방이 실질적으로 심혈관 질환의 가장 나쁜 요인으로 작용을 하는데, 중성지방이 떨어지고 LDL이 올라가면은 그 비율로 따져가지고 그 숫자만 안정권 안에 들어오면은 별로 심혈관 질환을 걱정을 안 해도 돼요.
음, 음,
그 다음에 통풍에 대해서 이제 걱정들을 많이 하시죠. 근데 우리가 통풍이란 거는 퓨린의 대사산물인 요산이 관절에 쌓여가지고 생기는 게 이제 통풍이라는 질병인데, 퓨린이라는 물질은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서도 많이 만들어냅니다.
음,
먹는 양보다 오히려 더 많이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면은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게 생겨요. 그러면 그 인슐린 저항성에 의해서 요산의 배출이 현저하게 줄어들어요.
음.
오히려 육식을 하는 것보다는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는 게 오히려 통풍을 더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이 됩니다. 통풍이 조절이 되는 사람들은 육식 위주의 식단으로 조금씩 바꿔나가다 보면 오히려 통풍이 더 좋아질 수 있다는 그런 연구 논문도 있고 그런 치료 결과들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채식을 알리시는 분이 되게 일찍 돌아가신 사례가 너무
맞아요. 그런 사례도
네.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채소에 있는 독 때문인가요?
일단 기본적인 걸 설명을 드리면요, 진화론적인 관점에서부터 가장 중요한 게 생명 유지와 번식이에요.
원장님.
그러니까 식물들 스스로가 진화하는 과정에서 자기네들이 독소를 몸에 지니게 된 거예요. 그걸 이제 식물 독소라 그러는데, 식물 독소의 뭐 대표적인 게 렉틴, 옥살산, 피트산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음, 음,
뭐 다른 것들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식물 독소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은 첫째는 동물이 먹었을 때 소화가 안 되게 만들고, 두 번째는 동물을 가능하면 죽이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음,
왜 그러냐면은 내 씨앗이 그걸 먹은 동물을 죽게 만들면은 그 몸 안에 있던 씨앗은 부패된 그 영양분으로 작용을 해서 훨씬 더 번식이 많이 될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식물 스스로는 그렇게 진화를 해온 거죠.
영양분, 음, 음,
식물에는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많지만 그런 독소들 때문에 흡수가 좀 더뎌진다는 거예요.
음,
실질적으로 동물성에 들어있는 다른 여러 가지 영양소들은 그런 요소들이 없기 때문에 흡수가 더 많이 일어나는 거고, 여기서 그러면은 인간이 육식이냐 뭐 채식이냐 이거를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인간이 육식 동물에 좀 더 가깝다는 거를 몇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째는 우리가 이제 해부학적인 인체 구조를 보면은 음식을 먹으면 입으로 들어오죠. 입에 이제 치아가 있어요. 앞니하고 이 송곳니는 고기를 씹고 자르는데 특화된 이빨이고요. 그 다음에 어금니. 일반적인 진화론자들이 얘기할 때는 어금니는 곡식을 갈기 위해서 필요한 게 어금니라고 돼 있어요. 근데 채식 동물의 어금니를 보면은 되게 평평해요. 그러니까 음식을 잘 갈게 만들어져 있어요. 본인의 이 어금니를 한번 꽉 깨물어 보세요. 그리고 옆으로 움직여 보려고 그러세요. 잘 안 움직여질 거예요. 굴곡이 있어요. 이거는 어떤 능력이 있냐면은 고기를 꽉 깨물고 확 뜯어낼 때 꽉 맞물려 줘야 되거든요. 이게 평평하면은 뜯어낼 때 미끄러지니까 그런 굴곡이 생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어금니는 오히려 육식에 조금 더 가깝게 진화를 했다는 거고요. 두 번째, 턱관절의 움직임인데 소염을 먹을 때 옆으로 이렇게 움직여요. 그래야 분해를 잘 시키니까 곡식을. 근데 인간의 턱은 옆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위아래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위장관인데, 채식동물들은 반추동물이라 그래서 위가 뭐 두 개에서 네 개까지 갖고 있어요. 그거는 되새김질을 해갖고 섬유질, 셀룰로즈가 소화를 시켜야 그 안에는 영양소를 흡수하는데, 인간은 할 수 없지만 채식동물들은 그 능력을 갖고 태어난 거죠. 대장이나 소장이나 이런 것도 훨씬 길어요. 특히 맹장의 길이를 보면은 채식동물은 맹장의 길이가 거의 막 일 미터가 넘는 동물이 많아요. 근데 인간은 맹장이 거의 퇴화가 됐거든요. 제거를 해더라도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게 맹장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전체적인 신체 구조, 소화기관을 다 쭉 훑어보면은 육식동물에 조금 더 가깝게 돼 있다는 게 일반 정설이고요. 태생으로 볼 때는 육식에 가깝기 때문에 육식이 오히려 몸에 더 맞다는 거죠.
너무나도 좋은 식단이 카니보어 같은데 단점은 없을까요?
단점이라 그러면은 카니보어를 처음 시작하면 머리도 좀 아플 수 있고 brain fog라 그래갖고요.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 내 몸에서는 탄수화물을 분해해 갖고 에너지원으로 쓰는 몸으로 우리가 지금 세팅이 돼 있는데, 갑자기 지방이 에너지원으로 바뀌면 우리 몸에서는 지방을 제대로 에너지원으로 활용을 못 하게 돼요. 그러니까 몸에서는 에너지가 부족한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카니보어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너무 극단적으로 하시지 마시고 단계적으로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아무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먹기가 제일 힘들다는 거. 그래서 저는 김치를 꼭 같이 먹고 야채도 어느 정도는 먹습니다. 소고기만 먹는 거는 저 입장에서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돼지고기도 먹고 생선도 먹고 달걀도 많이 먹어요. 그런 식으로 좀 대체를 하고 있고요.
원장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아, 이런 분들은 진짜 카니보어 식단 하시면 정말 좋겠다, 추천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첫 번째로 다이어트 원하시는 분은 카니보어를 하세요.
음,
탄수화물을 극단적으로 줄이고 카니보어를 하게 되면은 다이어트는 진짜 잘 됩니다. 두 번째, 몸에 염증 질환 같은 게 많으신 분들은 카니보어가 또 아주 도움이 됩니다.
음, 음,
기본적으로 현대인들이 탄수화물 식사를 많이 하다 보면은 염증 수치는 대부분 조금씩 다 높게 나와 있어요.
음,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줄이고 카니보어를 하다 보면 염증 수치도 많이 줄어들게 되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좋고요.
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제가 권하고 싶은 환자들은 당뇨병 환자입니다. 물론 당뇨약을 먹으면서 갑자기 탄수화물을 딱 줄이고 카니보어를 하면은 저혈당증도 생길 수 있고 위험하기 때문에 극단적인 걸 하시면 안 되고요. 탄수화물을 줄여나가면서 카니보어를 조금씩 조금씩 바꿔나가는 단계를 거치시다 보면은 당뇨도 약 없이 살 수 있는 그런 몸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혼자 스스로 <laughs> 결정하지 마시고 담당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를 하신 다음에 결정을 하셔야 될 겁니다.
뭐 얘기 들어보니까 뭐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너무 많아서 굉장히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루에 세 끼의 식사를 하니까 처음에는 한 끼는 완전히 육식으로 해보는, 단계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밀려나가는 방향으로 하시기를 권해드리고요. 먹지 말아야 될 음식이 있습니다. 단당류, 단순 탄수화물, 그 중에서도 제일 나쁜 게 과당입니다.
음.
과당, 설탕 뭐 이런 단당류는 완전히 배제를 하는 식사를 하시는 게 좋고요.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돼지기름이나 우지보다 더 좋은 게 식용유라고 착각을 하고 계시는데 식용유가 원래 사람이 먹자고 만든 게 아닙니다.
음.
해바라기유나 뭐 카놀라유나 옥수수유나 이런 콩으로 만든 그런 식용유 종류는 일절 먹지 않도록 노력을 해주시고요.
음.
우지, 라돈 같은 동물성 기름 위주로 먹고, 그것들을 먹기가 힘들다 그러면은 버터를 많이 활용하세요.
음.
대신 버터 중에서 마가린 섞이거나 식물성 기름 섞인 버터는 절대 드시면 안 되고, 더 좋은 거는 기버터라 그래서 더 상위급 버터가 있습니다.
음. 음.
근데 그건 상당히 고가예요.
음.
그 다음에 올리브유가 좋은데 올리브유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압착식만 먹어야 됩니다. 압착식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건강에 괜찮다고 되어 있습니다. 열을 가해서 올리브유를 착출하거나 화학약품을 써서 착출한 것들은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엑스트라 버진이 좀 가짜가 좀 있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대기업 제품을 가능하면 삽니다.
음. 음.
설마 우리나라 대기업에서 가짜로 만들어 팔진 않겠죠. <laughs> 저는 믿고 그냥 대기업 거를 사서 먹습니다.
음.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채소가 건강에 좋다고들 생각하지만 채소에는 식물 독소라는 것도 꽤 들어있고 동물에 있는 지방이 무조건 나쁜 지방만은 아니라는 거를 좀 인지를 해주시고 식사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음.
카니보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너무 극단적으로 처음부터 시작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하시고 나서 진행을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저는 카니보어를 믿고 있고 그게 건강하다고 생각하지만 아직 정식 의학에 완전히 인정된 그런 식단으로 들어온 건 아니기 때문에 꼭 전문가와 상의를 하시고 진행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음.
혹시 뭐 카니보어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뭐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